아, 그럴까요?
네.
디스코드에서 말하면서 하면 재밌겠다.
진짜 위도 있어요?
위도우요.
위도
오케이.
뒤로 뺄게요.
아, 또 이거. 그러면은 최대한 날지 마시고.
네, 저희 뒤에서
트레 뒤로 돈 거 같은데?
파라님은 최대한 뒤에서 마시.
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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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자.
아, 잘못 봤어요.
뒤로 좀만 뺄게요.
끔찍한 라자가
오른쪽에 뭐 방에 뭐 오는 것 같.
위도존 가지 마요. 거기 영화관 위에 있거든요, 위도.
방에 있어요, 뭐?
오려고 했다가 만 거?
없는데요? 네.
아,
네, 오려고 했다가
여러분 근데 다 어디가?
우리 라자, 우리 라인 없어.
라인 개피? 이제 아니에요.
정면에 위도요?
자기가 자기 방법 빠졌어요.
아야야야야.
경찰님 잠시만.
저 이거 방벽 깨요, 먼저.
음,
우리 지금 물 없어요. 아이고, 우리
이거 안 되겠다.
여러분 나와요.
빠집시다, 빠집시다, 빠집시다.
나옵시다.
아, 나 못 나갈 것 같아요.
깔끔하게 나오.
죽어서 나오시죠. <laughs> 정답은 죽음.
도망가고 싶다. 저 살려주실 분 없구나.
살아서 올 수 있어요? 대박. 아, 아이고.
아이고.
안타깝다.
얘네 야타 메르시.
저희 위에 볼 수 있는 게 디바밖에 없거든요.
오케이. 저희, 왜냐면 픽이 그거라서.
위도 정면 30.
쫄맥이라서. 쫄맥을 할 이유가 있을까? 아, 있을까요?
어떤 거 할까요, 그럼?
그러게요, 저
뒤로 와요?
결핵이님 겐지 하실래요?
위도 뒤로 가는 거야?
겐지요? 저는 이미 왔는데 그럼 죽으면 바꿀까요?
나이스.
아니에요.
네.
그냥 일단은 해볼까요? 그냥 위도가 너무 잘하면은 해주세요.
네, 제 겐지는 위도 못 봐가지고.
네?
얘네 라인궁 있을 것 같거든요?
거짓말하지 마시죠. 네.
얘네 트레 나왔어요. 뭐 빠지고. 뭐가 빠졌는지 모르겠다.
잠깐만, 이거 뒤로 가요, 뒤로 가요.
트레 원래 있지 않았어요?
이거 라인 궁 있다, 이거.
아직 비트 없어요? 비트 30?
발키리도 없어요.
아이고, 우리 셋.
뒤로 가요, 뒤로.
우리 디바.
아, 얘네 라자 달려든다.
와, 녹는다, 녹는다.
아이고, 라자야. 아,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응. 우리 루시와, 우리 힐러 없어요.
저밖에 없나요, 여기?
<laughs> 네.
저도 있어요.
얘네 메르시 궁 빠졌다.
여러분,
아, 살고 싶다, 씨. 그러면 제가 겐지 할까요?
저희 아나나
네. 아, 얘네 근데 위도 받거든요?
아, 위도가 없구나.
젠야타 안 될까요?
그럼 루시우를 빼겠습니다. 루시우
그럼
네, 아예
제발.
혹시 제가 안 해도 괜찮아요?
녹여버리거나 힐 밴 넣으면 좀
저 어떻게 저 겐지 할까요?
아, 나 하실래요? 그러면은 제가 바꿔야 되는.
겐지 할게요, 그냥.
만약에 아, 아니에요.
메르시 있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 아니, 아니. 저는 만약에 한끼님
루시우 빼고 아나
아,
따로 하시면
했어요. 아,
한끼님이랑?
제가 안 해도
아, 오케이, 오케이.
루시우 빼고 야타 했어요.
일단은 그럼 그래도.
네.
야타 트레 돌아요. 트레 부조화.
그래도.
트레 궁각?
나이스. 누구니?
와, 나이스.
저는 궁이 있습니다.
네, 공 쓰세요. 쓰실 거면.
라
아, 근데 진짜 아파요.
이거 방벽 깨.
위에 솔저 부조화인데
저 아닌데요.
아, 아니었네요. 죄송해요. 저 안 보여. 라인 부조화요. 라인 반피. 라인 부조화 반피.
걔네 궁 자리야 썼나요?
아, 야야, 저리가.
라인 부좋아요.
아.
아, 오늘 돌진 제대로 박는 게 하나도 없어.
<laughs>
<laughs>
라인 부좋아요. <laughs> 라인 딸피.
저도 딸피. 저 라인 딸피.
아, 트레 뒤.
저는 오늘 힐이 제대로 왜 이렇게 안 꽂히지?
트레 뒤.
마을에.
전술? 아니, 말씀을.
아니. <laughs>
아니, 저도 묶일 줄 몰랐다.
<laughs>
아이고.
아니,
아니, 이때밖에 기회가 없었어요. 남들이 나를 이렇게 홀, 홀, 홀대할 때, 터진 디바에 집중할 때.
혈액이.
열애기님 죄송. 아, 열애기님 최고의 열애기. 아, 열애기 thanks 뭐야? 열애기 thanks.
아니, 아, 진짜 웃겨.
응, 노잼.
아.
아, 열애기님, 우리 마지막에 쏘아올린 열애기 죄송합니다. 우리 아른. 아.